안녕하세요. 얼굴을 읽어준 홍원장입니다. 오늘은 무보형물 코성형의 회복기를 보여준 영상입니다. 이분은 미간에 콧대는 안 올리고 코끝만 자연스럽게 올리기를 원했던 분입니다. 딴 데서 수술한 친구들을 보고 나니 수술 티 나는 것은 싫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코끝만 자연스럽게 많이 올렸습니다. 눈을 가린 옆사진을 허락받았습니다. 수술 1일째 인터뷰입니다. 어저께 수술하셨잖아요.
네.
지금 손 빼니까 살 것 같죠?
아, 맞아요. 숨 쉬는 거 말고는 근데 불편한 거는 간밤에 그러니까 아프진 않았고 그냥 목에 숨 쉬는 것 때문에만 조금 힘들었어요.
혹시 간밤에 아프셨어요? 네. 그렇죠. 하루가 안 되는데 코에 손 막기 그렇게 힘들죠?
예, 근데 진짜 그 수술 부위는 하나도 안 아파서 좀 그건 좀 신기했어요.
네.
네.
지금 거울 보고 어떠세요?
네네.
오늘 이제 첫날인데.
예, 일단은 여기, 눈 여기만 지금 붓기만 빠지면 될 것 같고, 코 높이나 모양이 저는 제가 진짜 원했던 딱 그 뭔가 높은데 아기자기한데 수술 티 안 나는 그런 느낌을 제가 원했거든요. 근데 딱 그렇게 나와서.
네. 아이고. <laughs> 나올 때 제가 매부리도 좀 해드렸어요.
네. 아, 그니까요.
그래서 콧대가 살짝 더 부어있을 거예요.
예. 예, 아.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저 또, <laughs> 네.
잠깐만. 여기 이렇게 움직이는 거.
어머머, 어머머머, 아우, 만져도 되나요, 그거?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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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움직여요. 깜짝 놀라셨죠? 네. 코는 수술 다음 날인데도 자유롭게 좌우로 움직입니다.
어머머, 어머머머, 아우, 만져도 되나요, 그거? 어.
통증은 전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술 끝나고 다음날 아침에 솜을 바로 뽑으니까 24시간이 안 되는데 그것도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타 병원에서는 일주일 정도 한다고 합니다. 많이 괴롭죠. 귀를 보시면 귀 연골을 채취한 곳인데 괜찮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분은 귀도 전혀 안 아프다고 하시는데 혹시라도 아프면 귀가 20명에 1명꼴로 살짝 아프다고 합니다. 코가 아픈 사람은 전혀 없습니다. 마취의 안전을 확보하려고 이렇게 수술합니다. 오늘 7일째 실밥 뽑은 날이잖아요.
네.
어떠세요?
지금 일단 뽑으니까 너무 <laughs> 개운하고, 이게 회복이 진짜 빠르고 다들 붓기 이제 빠지니까 너무 잘했다고 해서 좀 뿌듯해요. 웃을 때도 광대 모양이 뭔가 달라지는 느낌? 코 모양이 달라지니까.
네, 엄마가 제일 좋아하셨다고요?
엄마가, <laughs> 네. 맞아요. 엄마가 잘했다고.
네, 그 코는 아픈 거 있었나요?
아, 전혀 아픈 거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고, 네.
예, 귀가 여기서 뽑은 거잖아요.
예, 예.
예, 귀는 좀 귀는 좀 아팠어요?
귀도 저는 안 아팠어요.
귀는 전혀 안 아팠어요?
예, 예.
네네. 네, 축하드립니다. 주변에서 뭐래요?
주변에서 사실 말 안 하면 몰랐다고 이제 뭐 그렇게 붓기가 있긴 했지만 그래도 다들 너무 자연스럽다고.
네. 사실 지금 일주일이라서 잔붓기가 있어요.
네. 그쵸, 있죠.
없지 않아요. 네, 그래서 더 날렵하게 빠질 거예요.
예. 네, 감사합니다.
코수술 4일째 출근도 하셨고 근무도 정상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콧등에 살짝 미세하게 올라온 부분이 있는데 매부리를 살짝 깎아서 그 부분이 살짝 더 부은 겁니다. 시간 지나면 내려갑니다. 귀를 보시면 연골을 많이 채취했는데도 모양이 괜찮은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귀 연골이 많이 필요한 만큼 모양이 바뀔 수도 있다, 그렇게 설명하는데 귀 모양이 틀어지지 않게끔 이것저것 신경을 많이 씁니다. 99%에서 한쪽 귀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양쪽 귀를 분산하면 거기에 따른 새로운 문제가 또 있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시행하는 무보형물 코성형의 회복기에 관해서 올려봤습니다. 여기까지 홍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수술 2주째잖아요.
네.
지난주 실밥 뽑은 날보다 코가 더 올라간 것 같죠?
붓기가 많이 빠져서 이제 다들 잘 됐다고.
<laughs> 그래요?
네네.
사람들 보여드렸어요? 많이요?
네네.
뭐래요?
다들 진짜 너무 잘 됐다 그러고, 진짜 모르셨던 분도 있어요. 말하기 전에.
아이 수술 모르셨다면 출근은 계속 했는데, 그죠?
네. 그쵸, 그쵸.
귀 모양도 괜찮아 보이는데 귀 혹시 불편한 적은 있었어요?
네. 귀는 뭐 그냥 잘 때만 저는 제대로 자가지고 전혀 불편한 건 없었어요.
네, 잠깐만요. 제가 한번 만져볼게요.
네. 네네.
이게 좌우로도 움직이니까 아프진 않죠.
으, 네. <laughs> 아프진 않아요.
사람들이 이걸 잘 몰라요.
음,
근데 훨씬 더 날렵하게 빠졌다. 일주 지나니까.
예, 맞아요.
그죠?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